어, 자꾸 지원이가 자꾸 잘 먹어. 흔들고. 응, 어서 먹어, 지원아. 그렇지? 어우, 잘 먹네. 음, 장난치지 말고 먹어야지. 아, 그렇지. 이렇게 기울여라.
찍고 있어?
어.
지원이 숟가락은 어디 놔놨노?
하나 내가 급 씻어서 챙겼어.
뭐라고?
없는 게 맞다고.
먹는 게 맞다고?
응. <laughs> 아이고, 귀염이. 우리 지원이가 이제 잡고 잘 먹네. 그지? 응, 흔들어서 먹어. 옳지? 아, 잘 먹는다. 아니, 아니. 응. 자, 이렇게 기울여야 나온다. 옳지. 응. 얼마나 맞는지 궁금해? 얼마나 맞는지 궁금해? 옳지, 먹고. 아, 그래. 아이고, 잘해. 우리 지원이 착하다. 자꾸 먹어. 오, 한 손으로 잡아요. 한 손으로? 에이, 이쪽으로 먹어야지. 자, 옳지. 음, 이제 마저 다 먹자. 음, 요렇게. 옳지. 아, 잘 먹네. 아, 착해. 음.